주인공 진해성 씨를 여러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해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하는 모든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시집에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자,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이절은 여러분께서 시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넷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고맙습니다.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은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하는 모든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시집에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밤하늘의 저별들은 내 마음 알까, 시집에 배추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여러분 마음 고맙습니다. 사랑과 눈물과. 예, 아, 우리 청송군민 여러분들 오래간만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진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사과 많이 사셨어요? 어, 우리 윤경희 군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아니 군수님이, 아, 저는 이게 뭐 예의상 뭐 이런 말 하는 것도 아니고 무대 올라왔다고 하는 말이 아니고요. 저도 인물이 못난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저보다 잘생긴 남자를 처음 봤습니다, 오늘. 아니, 아, 군수님, 제가, 제가 좀, 좀, 좀 그렇네요. 저도 한 인물 한다고 소리를 많이 하는데 되게 인물이 좋으셔가지고 사과 많이 드셔서 그런가요? 저도 사과를 많이 먹거든요. 사과 많이 먹으면은 잘생겨진다는 그게 있어요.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있답니다, 요즘. <laughs> 그러니까는 사과 많이 드시고 여기 청송에 어, 오셔가지고 어, 타 지역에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오셔서 추억거리도 많이 만드시고 사과 좀 많이 좀 어, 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몸에 좋으니까요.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군수님 감사합니다. 아, 아, 군수님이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니까 부끄럽네요. 하지만 할 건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 여러분 좋아하시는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잡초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여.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반겨주시니까 힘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음, 오늘 어찌해야 될까 모르겠네. 아무튼 간에 오늘 청송 온다고 오늘 옷도 빨가 해가지고 했는데 이 옷이 청송 사과 가죽으로 만든 옷입니다, 여러분.
이쁘죠? 저도 거울 보고 좀 놀랬습니다. 오늘 화장도 좀 잘 묻고 붓기도 조금 빠진 데다가 옷까지 사과 가죽으로 만든 옷을 입고 와가지고 여러분 앞에서 노래하는 게 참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박수 좀 많이 주십시오. 어, 우리 군수님, 우리 윤경희 군수님, 아까 전에 제가 대기하면서 오늘 신곡 부르시는 걸 봤거든요. 노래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이거를 갖다가 그러면은 군수님도 신곡을 냈는데 나도 그럼 신곡을 한번 불러야 안 되겠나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신곡을 준비해 왔거든요. 어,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처음 듣는 노래라 귀에 쏙쏙 안 들어올 수도 있는데 오늘 청송 국민분들 기운 받아가지고 히트 한번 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좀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 노래가 영 아니다 싶으면은 땅바닥 보고 계십시오. 노래가 좋다 싶으시면은 가음도 지르시고 박수도 많이 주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노래 제목은 내 사랑 경아 라고요. 이제 그런 제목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이 자리에서 한번 선보여 보겠습니다. 내 사랑 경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잊는다 하면서도 아직 못 잊고 지운다 하면서도 아직 생각에 내 영혼 흐트러진다. 지금은 어느 하늘 어느 곳에서 옛 생각에 젖었나. 보고파 보고파서 눈물이 난다. 내 사랑 경아 꿈에서도 그리워진다. 만나고 싶다. 내 사랑 경아.
여러분 노래 괜찮습니까? 정말 괜찮습니까? 그러면은 괜찮으신 분들만 전방에 크게 함성 한번 주십시오. 다, 다 같이 함성! 오늘만 단 하루만 생각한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다짐하지만 내 영혼 흐트러진다. 지금은 어느 하늘 어느 곳에서 옛 생각에 젖었나. 보고파 보고파서 눈물이 난다. 내 사랑 경아 꿈에서도 그리워진다. 만나고 싶다. 내 사랑 경아 꿈에서도 그리워진다. 만나고 싶다. 내 사랑 경아.
어, 지금 제가 여러분들을 보고 있는데 단 한 분도 바닥을 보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이 노래가 결론은 좋은 노래라고 생각을 하고 전국적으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나저나 요 청송까지 왔는데 제가 군수님하고 사진 한 방 찍고 싶은데 괜찮습니까? 제가 내려가가지고 사진 한 방 좀 찍겠습니다. 너무 그 카메라 확대해가지고 막 얼굴 뻐끔뻐끔한 거 다 나오니까 너무 확대하지 마시고 다 그 거리를 두고 좀 찍어주세요. 예. 아유 군수님, 어우 사진 한번 좀 찍어주시고.
근데 참, 참 너무 고마운 것은 내하고는 잽이 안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대한민국 세계의 가장 멋있는 사나이하고 저하고 비교하겠습니까? 역시 진해성입니다. 진해성 파이팅입니다. 정말로 저는 우리 그 진해성 우리 가수님을 내가 왜 택했나 하면은 우리 모든 분들이 무조건 불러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불렀습니다. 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 역시 참 멋있다. 어, 씨. 그 어디가, 어, 어디가 쪽팔려 그런 내하고 비교하지 마라. 내가, 내가 부끄럽다. <laughs> 고맙습니다.
군수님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 이제 또 군수님하고 사진 한번 찍었으니까 제가 이제 올라가서 노래를 할 건데요. 제가 올라갈 때 제 엉덩이 보지 마시고 박수 주십시오. 자, 시작! 어, 군수님 옆에 제가 서 있으니까 확실히 제가 뚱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아, 이 살, 이 사과 먹으면 살 빠지는 거 아시죠, 여러분? 아침에 사과 드시고 저녁 되기 전에 이제 잠들기 전에 한 여섯 시간 전에 사과 드시면 살이 많이 빠진다니까 사과 많이 드십시오. 피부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예? 예, 사과 안 먹어서 살찌냐고요? 요즘 먹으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먹기도 하고 이제 뭐 사과를 갖다가 이제 좋아하는데 옆에 챙겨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휴, 그건 그렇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이 우선이니까 우리 청송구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반겨주셔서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 다음 노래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어떤 노래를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은 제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해도 됩니까? 알겠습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노래 한 곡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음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당신을 못 믿을 사람, 아, 당신 철없는 사람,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수 없지만 마음 하나는 괜찮은 사람, 오늘은 들고 가고 또 내일은 잠들고 지근지근 지근대다가 잠이 들겠지. 난 이제 지쳐서요 땡벌, 기다리다 지쳐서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나를 울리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자, 여러분 힘차게 전방에 함성 한번 주십시오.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아, 당신은 모를 사람, 믿다가도 돌아서면 마음에 걸리는 마음 하나는 따뜻한 사람. 바람에 맴돌다 또 맴돌다 어딘가 기웃 기웃 기웃대다가 잠이 들겠지.
자, 다 같이 할게요.
난 이제 지쳐서요 땡벌, 기다리다 지쳐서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날 울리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당신을 사랑해요 땡벌, 당신을 좋아해요 땡벌, 밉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아유, 야, 청송구민 여러분들 눈치가 정말 빠르십니다. 우째 이 노래가 마지막 노래인 줄 아시고 앵콜을 외쳐주시다니 깜짝 놀랐습니다. 노래 한 곡 더 해도 됩니까? 원래 한 가수들이 한 네 곡 정도 하면은 질려가지고 별로 안 듣고 싶어 하시던데 참 여러분들 품격이 있으시고 어, 정말 고급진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려니까 부담도 되는데 참 여러분들 이 마인드 자체가 너무 품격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오늘 많이 배우고 갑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러면 노래 한 자리 더 해라고 하셨으니까 노래 한 자리 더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대한민국 최고의 축제 청송사과축제 어, 성황리에 마무리됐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 또 인사드릴 기회가 되면은 더 날씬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고마웠습니다. 마지막 곡 십팔 세 순이 전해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살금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더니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자꾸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자, 여러분 진해성 많이 해주세요. 저도 오늘 여러분 박수 소리 듣고 정말 건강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가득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자, 다 같이 가야 해. 가야, 나는 가야 해. 같이 해주세요. 순이 찾아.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고맙습니다.